이야기를 했지만은 그 유식학적으로 아와 아소가 없다 그러죠. 음. 그 나와 내 것이라는 것이 그 사라진 상태. 근데 텅 비어서 사라진 것이 아니고, 어, 텅 비어서 사라진 것은 그것도 기기는 긴데 그거는 외도에서 말하는 깨달음이고 불교에서는 그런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불교에서 말하는 아와 아소가 사라진 상태를 정확히 이해한다는 것도 힘들고, 그 다음에 아와 아소가 없는 삶을 실제로 외부 대상, 그 외부 대상을 실제로 인정하지 않으면서 산다, 그 글을 수행한다는 것도 굉장히 어렵죠. 그래서 저는 항상 한국인들에게 제가 티베트에서 와가지고 느끼, 그 강조하는 게 보리심을, 보리심 어떤 사람은 공성 어려우니까 일단 이타심을 가지고 살아라 하는데 굉장히 좋은 이야기죠. 그러나 공성에 대한 이해가 없으면은 자기 자신마저도 윤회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착각해서 살게 되고, 어, 심지어는 그 외도들과 모든 깨침을 알고 보면은 힌두교나 불교나 뭐 다 똑같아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는데, 그런 사람은 어, 이 종교를 나누려고 그러는 게 아니고 아직은 부처님께서 왜 이 땅에 그 인간 세계에 오신 건지를 아직은 모르는, 모르기 때문에, 정확히 모르기 때문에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연기와, 쉽게 말해서 연기와 공성이, 인과와 공성이 하나가 된다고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아, 그거 드디어 이해가 됐어라고 말하는데, 어, 실제적으로 수행을 이렇게 해, 해놓은 거 보는 거 보면 연기와 공성이 하나가 된 것을 뭔가 머리로는 어디까지 이해했는지 모르는데 나 점검을 안 해봤는데 실제로는 안 되는 사람도 많아요. 음. 그래서 그 연기와 공성을 깨친, 쉽게 말하면 나가 또 있는 거예요, 그 사람. 어. 어, 마-, 말하기는 어려운 건데 아무튼 그런 굉장히 복잡한 과정이 있어가지고, 야, 이 공부가 이게 쉽지는 않구나. 그리고 그 착각하는 사람, 이런 사람이 굉장히 많고, 근다해서 지금 구독자가 이천 명이니까 많기는 한데, 근다해서 별로 보지도 않는데, 야, 이거 어디까지 끌고 가야 되느냐, 이런 생각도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도 지금 거의 칠 개월 반 동안 제가 법회를 안 했는데, 여러 가지 사연이 많, 많았다고 그랬죠. 사, 음, 많았는데, 오늘은 너무나 부처님 성도 열반절, 뭐 출가절, 탄생절까지 다 겹친 날이라서 제가 일 분이라도 그 단 한 명의 일 분이라도 도움이 되면은 한량없는 복을 쌓는가 생각해서, 아, 공지를 했고, 공지를 했으니까 뭐, 에, 오늘 또 이렇게 자, 잠시라도 법문을 하게 돼서, 어, 저로서도 수많은 복을 쌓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유튜브로 올리면 또 이게 또, 또 몇 명이라도 보면서 또 많은 도움이 되겠죠. 또 그, 그래서 그, 음, 그렇습니다. 또 질문 있으면 하세요.
스님, 그 질문 드리겠습니다. 그 제가 그냥 이거는 그냥 순수하게 궁금해서 여쭤보는 겁니다. 그 부처님이 그 욕계, 색계, 무색계 중에 색계 십칠 천, 색구경천에 있다고 십지보살도 같이 있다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색계 십팔 천, 색계 십팔 천.
아, 십팔, 예, 십칠 천, 아, 십팔 천입니까? 색계 십팔 천 그 십지보살님들하고 대보살님도 같이 있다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승경전을 설하고 계신 걸 알고 있는데 좀 이게 좀 우습고 상당히 무식한 또 외람된 질문일 수 있는데 도대체 색구경천은 어디에 있습니까, 스님?
색구경천은 두 개로 나눌 수 있어요. 음. 인간이, 인간이 색, 색구경처의 삼매에 들게 되면 어, 바로 자기 내면과 색구경처가 바로 연결이 돼요. 음. 그러면 색구경처가 어디 있냐 그러면은 쉽게 말하면 그거와 똑같아요. 지옥이 어디 있습니까? 그 다음에 도솔천은 어디 있습니까? 그 다음에 도리천은 어디 있으면 색구경, 그 다음에 색구, 그 다음에 색구경처뿐만 아니라 어, 범천, 우리가 범천이라고 하죠. 이런, 이러한 색계 십팔 천은 어디 있습니까? 그 다음에 무색계천은 어디 있습니까? 하는 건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그런 세계는 쉽게 말하면 이런 거예요. 색계천이라는 것이 별도로 존재한다고 볼 때는 그 우리 지구라든가 태양계는 이러한 조그마한 세, 조그마한 색계잖아요. 그래서 욕계라든가 색계만 가도 이 과학자들이 눈으로 볼 수 없어요. 쉽되면은 도솔천만 해도 과학자들의 망원경으로는 관찰이 안 돼요. 우리 마음을 망원경으로 관찰할 수 있어요, 없어요? 우리가 분노가 막 끌어올라. 분노가 끌어오르는데 분노가 끌어오르는 얼굴은 볼 수가 있지만 분노가 끌어오르는 마음을 찍을 수는 없잖아요. 그러나 그것을 에너지를 가지고 측정을 하면 나오겠죠. 그러나 과학자들이 이 우주의 어떤 일어난 내면의 에너지의 상태, 그 다음에 색계라든가 이런 것은 특히 색계라는 것은 음력이 끊어진 세계거든요. 음력이 끊어진 상태에서 일어나는 수많은 마음의 그런 것을 누가 기록하거나 보기는 힘들죠. 그러나 타심통이 열린 사람들은 다 보는 거죠. 그래서 그런 세계가 우리 내면에 있고 유식이라는 게 그거예요. 내면에 있으면 외면에 백 퍼센트입니다. 유식이라는 게 그래 중요해요. 내 내면에 있는 것은 외면과 내면이 구분이 안 되잖아요. 내면에 있으면 외면에 있는 거예요. 외면에 있는 어떤 보병이 물체가 있으면은 그 물체는 내 내면에 의존해서만 있는 거예요. 아까 내가 그랬죠. 이 우주는 내 내면의 투영이다. 그래서 색구경천도 내 내면에서 색구경체의 삼매에 든 사람들은 그걸 항상 보죠. 그러나 보지 않은 사람들한테 있다고 해봤자 그건 우기는 밖에 안 돼요. 그건 과학자들이 보여봐라 그러는데 장님한테, 장님이 무지개 보여봐라 그러는데 너 무지개가 뭔지 아냐? 난 몰라. 근데 보여봐 그러는 거 똑같아요. 그래서 색구경체라는 것은 백 퍼센트 존재하는 세계. 지옥도 마찬가지. 욕계 세계도, 색계 세계도. 근데 그 어디 있냐 그러면은 뭐 쉽게 말하면 우리 옆에도 있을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그 비상, 비비상처 삼매에 딱 들면은요, 우리는 여기서 비상처 삼매에 다 교류가 돼요. 근데 우리 그게 안 되니까 뭐 눈에는 뭐만 보인다 그러잖아요. 이 오탁악세만 보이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정말 수행을 열심히 하면은 그 자기 수준에 있는 도반들하고도 또 만날 수 있잖아요. 이게 끼리끼리 다 모이는 거예요. 끼리끼리 모이는 거예요. 그런데 이 세상에는 수천만 가지의 차원이 있는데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해탈에 가는, 가려면은 반드시 그 삼종여도에서 말하는 그 깨침의 세계를 알아야만 그것이 불교의 진정으로, 그래서 달라이라마께서 말씀하시기를 진정으로 불법에 들어오려면 공성을 깨달아야 돼요. 공성을 깨달은 사람은 불법에서 물러나지 않는다. 그것은 내가 사라진 체험만 가지고는 안 돼요. 그것은 삼매이기 때문에, 삼매에 약간 삼매에 비슷하기 때문에 삼매는 깨질 수, 깨지고 나중에 세월이 다만 없어지잖아요. 그잖아요? 무소, 비상, 비비상, 저 삼매는 팔만겁까지 가서 그 세계에 머무른다고 그래요. 그러나 그게 깨지면 다시 악도에 떨어진다잖아요. 삼매만 가지고는 안 된다. 그래서 색계가 어디 있느냐 하는 것은 쉽게 말하면 내 옆에도 있고 내 마음에도 있고 그리고 실제로 외부에도 존재한다. 그러면은 어디 있느냐? 우리가 우리 마음속에 삼매에 딱 그 마음이, 너 삼매에 든 마음이 어디 있냐 할 때 삼매에 든 사람은 다 알잖아요. 어디 있냐고 보여주려면 힘들잖아요. 그럼 내어, 내어 보여주라고 하면 내어 보여주기는 힘들지만은 백 퍼센트 있는 거예요. 응? 내 마음속에 부모에 대한 사랑, 뭐 애인에 대한 사랑, 뭐 돈에 대한 사랑 보여줄 수는 없지만 있잖아요. 이 모든 우주의 세계는 내외가 동시에 존재합니다. 왜냐? 내외는 상호 의존해서 존재하기 때문에. 그래서 어디서 어디까지가 나냐 할 때 그것마저도 우리는 깨쳤다고 하면서도 자기 몸에 대해 엄청나게 집착을 하잖아요. 그런 것이 바로 그런 걸 잘 알아서 우리가 공부를 해야 된다. 알겠어요?
예. 예. 선생님, 근데 그 초지보살 이단계 보살, 십지보살까지 보살이 되면 법통삼매를 해가지고 언제든지 자기가 원하면 삼매 속에서 부처님을 친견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제가
삼매에, 삼매 안 들어도 친견할 수 있어요. 그냥.
예, 그러니까 이렇게 표현하면 안 되겠습니까? 색구경천의 그 존재 유무는 저 같은 범부중생은 감히 알 수 없으나 보살님들, 초지보살 이상의 그런 단계에 이르면 그분들은 언제든지 부처님의 색구경천에 계시는 그 위대한 성자이신 부처님을 친견할 수 있다. 이렇게 정리해도 되겠습니까?
그게 반은 맞고 반은 틀린데요. 색구경천 삼매에 들어도 외도들도 많아요. 색구경천이 엄청나게 많은데 부처님이 계신 정토와 정토가 아닌 걸 또 나네요. 색구경 삼매만 얻은 사람들은 부처님의 세계에 못 들어가요. 색구경 삼매와 삼귀가 완벽한 사람, 그리고 대승의 원력이 있는 사람들은 대승의 보리심을 바라고, 그 다음에 색구경처 삼매를 얻었고 대승의 보리심을 바라고, 그런 삼매를 얻은 사람들은, 그리고 초지보살이면은 견성도 다 했어야 되겠죠. 그런 건 사람들이 그 정토에 가서 태어나고 부처님을 만날 인연이 있는 것이지, 색구경 삼매가 부처님 볼 수 있다면 외도들도 부처님을 바로바로 항상 챙겨낼 수 있다는 이야기가 되는데, 외도들은 부처님을 불법을 보지 못하니까 부처, 불법을 보지 못하니까 외도들은 부처님을 보지 못하는 거예요. 부처님의 형상은 볼 수 있어도, 전생 인연으로 형상은 볼 수 있어도 불법은 보지 못하는, 불법은 마음의 영역이다. 그래서 우리 몸은 마음을 닫는 그릇이니까 이 마음을 닫는 그릇인 이 육아구족의 몸을 소중히 여겨서 어, 열심히 공부해라 이거지.
스님 아까 전에 저 무상한 것 중에 색, 식, 그 다음에 유정해갖고 자, 예, 또 그게 부두갈라 하지 않습니까?
보트가라. 보트가라. 예.
근데 그것도 부두갈라 근데 불상응행 이렇게도 말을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거 내가 그 이야기를 안 했는데, 보트가는 불상응행이라고 그래요.
불상응행.
음. 그래서 불상응행이라고 하는 것은 불상응행 뜻을 알아야 되는데, 이건 약간 전문적인 불교 용어인데 식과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세월이 흐른다고 하잖아요. 내가 나이를 많이 먹어서 그 나이는 뭐야? 나이는 어떤 식과 딱 인연이 있는 거 아니잖아요. 세월이 흘러간다 할 때 세월이라는 것은 시간, 세월 이런 것은 불상행에 들어가. 딱 어떤, 딱 어떤 의식적인 어떤 노력 없이도 저절로 흘러가는 거 있잖아요. 응? 불상행이라고 그래요. 불상행에서도, 불상행에서도 강삭이라는, 보트가라라는 것은 아주 특이한 거예요. 그러니까 불상행 안에서도 우리가 식, 거의 식 안에, 이게 오온 안에서 불상행, 이 강삭이라는 것은 따로 이렇게 딱 해놨어요. 그러니까 정말 이 불교 논리가 정말 이 날란다 불교가 정말 대단한 게 이 세 개로 나눠놨다는 거예요. 불상행이라는 것을 따로 빼놨다는 거지. 그것이. 그만큼 그것이 이해하기 어렵다는 거예요. 그래서 불상, 강삭, 즉 보트가라라는 것은 불상행에 속한다. 불상행에 속한다. 불상행이 뭐냐면은 그것은 이제 한번 여러분들이 찾아보세요. 그리고 궁금하면 전화하세요. 제 전화번호 물으면은 댓글에다 달아줄게요. 아, 배터리가 갑자기 끊어져서 연결이 다 끊겼습니다. 그냥 마치겠습니다. 개와 군도 양달라마당 달매 책에 빨라 롱죄지 사당난게 연태 납종네 도제 창기 고빵 멸톱시 개와 군도 양달라마당 달매 책에 빨라 롱죄지 사당난게 연태 도제 창기. 오케이.